할머니가 보내는 편지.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 잘 지냈니? 양한나, 여호준, 여호찬, 정은우, 정혜인, 최이한, 최지유, 그리고 고대연, 고재현, 전강유, 전산유, 한동규, 한태규, 김태호, 정성태, 정윤태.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너무도 그립고 보고 싶구나. 나는 어린이부의 호준이 호찬이의 할머니이자 너희들과 함께 서울제일교회에 다니는 조현순 장로님이야. 오월 첫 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할머니가 보내는 편지를 준비해 달라고 했는데 나에게는 호준이 호찬이뿐만 아니라 너희들 모두가 손자 손녀 같아서 모두에게 할머니의 마음으로 편지를 보낸다. 매주일 교회에서 작은 손을 모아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너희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다가 코로나십구로 일 년이 넘도록 너희들을 만나지 못해서 너무도 안타깝고 그립구나. 참으로 푸르고 아름다운 오월이 되었는데 함께 마음껏 뛰놀고 신나게 찬양하며 어울려 지낼 수 있는 환경을 우리 어른들이 만들어주지 못한 것 같아서 참으로 미안하구나. 아름다운 자연에서 마스크 걱정 없이 너희들이 마음껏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 너희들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하루하루 잘 지내렴. 부디 하루속히 다시 만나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한다. 성경에 우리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지셨다는 말씀처럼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으로 자라기를 간절히 두 손 모아 기도한다. 더불어 코로나십구의 어렵고 힘든 속에서도 비대면 예배로 우리 아이들이 말씀과 사랑을 깨닫도록 수고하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 부모님들과 교육부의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서 사진에서 본 것처럼 매주 각 가정에 밝은 모습을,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음식 만들기와 스티커 붙이기 등 활동을 하는 것을 보니 하루하루 사랑스럽게 자라는 것 같아 마음이 흐뭇하고 행복합니다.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으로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이 환경에 동요하지 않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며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서울제일교회 어린이들의 할머니 조현순 장로 드림.